식품의약품안전처 첨단의료기기과 정승환 연구관입니다. 식약청에서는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청각장애 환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보청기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이천십일 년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청각장애 환자는 이십육만 천여 명에 달하며 이천십이 년 삼월 현재 의료기기로서 허가된 보청기는 천백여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청각장애를 보상하기 위하여 소리를 크게 듣는 원리는 보청기와 음성증폭기가 동일하지만 보청기의 경우 청각 환자의 난청 상태와 정도에 따라 조절하여 사용되는 의료기기입니다. 청각장애를 보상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의료기관에서 정확한 청력검사가 필수적이며 청력장애가 의심되는 경우 빠른 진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청력검사의 자가진단 방법으로는 갑자기 목소리가 커졌다든지 양쪽 귀의 소리가 다르게 들리는 경우, 소리를 집중해야만 들리는 경우와 바이올린 같은 높은 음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경우이며, 이러한 경우 빠른 의사의 진단이 요구됩니다. 보청기의 올바른 사용을 위해서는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하며, 의료기기의 안전한 정보 제공을 위하여 앞으로도 식약청은 지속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